알리익스프레스 추천 디지털 수도꼭지 3종. 포포온도 디지털 디스플레이 대야 수도꼭지는 정말 편리하고 신선한 경험이었어요. 수영장처럼 느낄 정도로 스트림 스프레이어가 화려하게 나오고 온수와 냉수를 섞어 즐길 수 있어서 가족들이 모두 만족했어요. 특히 자동 감지 기능으로 손을 대지 않아도 물이 나와서 위생적이었습니다. 아연 합금 소재로 견고하고 밸브로 통제가 잘 되어서 안심이 되네요. 욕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스마트 기기까지 지원해서 현대적인 느낌을 주네요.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이 디지털 디스플레이 LED 대야 수도꼭지는 정말 편리해요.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을 섞어 적정한 온도로 조절할 수 있어서 목욕하는데 편리해요. ABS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져서 가볍고 세라믹 밸브를 사용해서 수명이 길어요. 360도로 회전해서 사용할 수 있어서 싱크대나 대야에 설치하기에도 좋아요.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욕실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줘요. 사용하기 간편하고 실용적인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배송이 빠르고 품질이 좋아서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선사해줘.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멋지게 작동하면서도 재료도 좋아 보여. 설치 후에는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을 잘 섞어주는 LED 세면대가 멋지게 어울리네. 다만 조금 시끄럽다는 리뷰도 있지만 기능적으로나 디자인적으로 모두 만족스러워. 화려한 욕실 분위기를 연출해주는 제품으로 가성비도 좋아 추천할 만하다. 생각보다 수도꼭지의 압력이 세서 파이프 조절에 주의해야겠어. 전체적으로 좋은 퀄리티와 기능성을 갖춘 제품이라 만족스럽게 사용 중이야.